방금 이 데미지 보는 사람? 이 크라켄 뜨면 딜 버그라니까 형들? 자, 일단 요판은 버프된 벨베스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정확히는 벨베스가 버프를 받은 게 아니라 크라켄 버프로 좀 간접적으로 좋아진 벨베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보니까 최근에 만나보니까 데미지가 좀 말이 안 되게 이상하더라고. 진짜 존나 세요. 말도 안 되게 세. 벨베스 장인분은 무슨 요원우 월식템트리 타시던데 제가 만났던 것 중에 제일 힘들었던 거는 크라켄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크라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선은 레드 삼캠 하면서 내려갑시다. 잘하면은 top 삼 레벨 각도 나오겠는데? 잘하면? 안 나올 수도 있고. 빨리 먹고 내려갑시다. 일단은 이거 리신이 무조건 레드 삼캠하고 bottom 찌를 것 같거든요. bottom 한번 역갱 봅시다. 역갱이 아니면은 그냥 갱 찌르면 돼. 음. 갱각은 안 나오네요. 그러면은 파밍하러 가는 식으로.
야시게.
원래 bottom 쪽 삼 레벨 각 안 봤으면은 풀캠하고 바에게 속도 딱 맞출 수 있는데 요거는 bottom이 와드 안하고 라인 밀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주느라 좀 늦었네요. 미드 쪽 한번 갱각 볼까?
공유가 존재를 처음 접했던 순간
안 오면은 상대 칼북 하정하면서 다음 상황 봅시다. 미드 라인 지금 걸쳐져 있어서 딱 각 좋거든요. 야, 자크 야무진데? 근데 나, 내가 Q로 막아줄 수 있었는데 저도 좀 아지르 날아가는 것만 보고 있었어가지고 봐줄 수 있었는데 아쉽다. 요거는 칼부 먹으면서 정비 타이밍 잡아줍시다. 칼부 먹고 포션 팔면 나올 것 같은데? 야, 이거 뭐야? 뭐 레드 삼캠하고 집 갔다 왔나 본데? <clears throat> 리신은 첫, 첫 턴에 좀 이득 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삼캠하고 집을 갔다 오네? 자, 유충 먹으러 가봅시다. 아지르 노플이기 때문에 교전하면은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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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이거 원래는 방금처럼 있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있으면은 이 교전을 못 봐서 안 쓰는 게 좋아. 그리고 작골 스킵하고 그냥 내려갑시다.
아, 아 근데 이거 자크 형이 리신을 보고 궁을 썼어야 됐는데 교전을 너무 못했다. 궁 썼으면은 그냥 이기는 거였는데 너무 못 싸웠는데? 천천히 파밍하자, 크라켄까지. 음, 원래는 이제 유충 챙기고 나서 용을 상대방한테 못 먹게 하려고 막으려고 했었던 건데 바위게가 나와서 바위게 챙기려고 하다가 상황이 이렇게 된 것 같네요. 괜찮습니다. 상대방도 스펠도 활용했고 뭐 용을 챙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다음 상황에서 이득 보면 돼요. 이러면은 top 갱각 한번 보면서 변신각 보는 거예요. 지금 변신하면 개꿀인 게 아지르 노궁턴이라 쉽게 잡을 수 있거든. 오, 좋은데? 아, 변신하고 싶은데 이거는 못하겠다. 집가? 일단은 한번 봅시다. 리신이 치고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상황 좀 볼게요. 스킬 빠졌거든? 지금 내가 해줘야 돼. 나이스! 자, 요거는 라인에 상대방이 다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리신 잡으러 갔던 것 같아요. 요런 것도 이제 아까 말했던 게 이 친구의 장점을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여기 벽을 넘어서 갱킹이 가능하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런 식으로. 벽 넘는 게 되게 사기야 이거. 그러니까 벽을 넘을 수 있는 벽이 진짜 너무 커. 폭 엄청 넓은 것도 넘을 수 있어서 그게 좀 많이 사기야. 야, 유충이 백, 그 백팔십 초 지나네. 개꿀이다. 벨베스도 그 유충 되게 중요하네. 나 전, 전령만 이 백팔십 초 지난 줄 알았는데 이것도 되게 높네요. 변신 쿨 타임이 너무 좋은데? 오케이, 집 가면 크라켄 뜬다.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데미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개쌤 그냥. 일단 jungling 할 거 해주고 천천히 다음 상황 봅시다.
공격 개시!
아, 이 데미지 보는 사람? 이 크라켄 뜨면 딜 버그라니까 형들? 인정? 좋고요. 요거는 애쉬 궁 있어서 각 본 거였죠? 게이드? 장한 게 더 맛있죠? 이거 먹을 생각 없죠?
잘가. <laughs> 잘, 잘가. 아니 근데 이 텔은 좀 반칙이 아닌가. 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어, 아, 아깝다.
포탑을 파괴.
자, 다음 템으로는 발분 올려주겠습니다. 발분. 상대방 미드에 다 보이니까 요거 챙겨줍시다. 크샨테 텔도 있다.
포탑을
어그로가 아니네. 죽어버렸네. 미드 좀 패, 라인 밀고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거 미드 깔자 그냥. 까비.
가엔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운전미수.
가엔나.
아쉽다. 근데 이게 초반에 이득 보는 챔피언이라서 초반에만 잘 굴려, 잘 굴리면은 그 후로는 쉬워. 내가 데미지가 은근 센 편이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애쉬 형 플래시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재밌는 친구네. 집 가서 사옵시다. 뭐 여기서는 상대방 보고 아이템 올리면 되겠죠? 불클 가도 되고 쇼진 가도 되고 마체 가도 되고 스테락 가도 되고 선택이지 이거는. 일단 불클 갈 것 같습니다. 헤르메스랑 불클 가자. 아 아니다, 헤르메스는 좀 꾸지겠다. 아, 마저 올리지 맙시다. 딜 올리실게요, 딜. 원래 정배는 마체 쪽이 맞는 것 같아. 닌탄 마체가 지금은 정배인데 그냥 딜 올리고 싶어서 딜템 가도록 할게요. 가는 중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이거. 야 근데 진짜 이 딜이 조금 괴랄한데 형들 이거? 이러면 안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지룡이 딸피룡 너무 야무지게 했네. 아이씨, 짜증나.
흔들리지 말아요.
자, 일단 바론 쪽 시야 먹고 교정각 봅시다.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.
와, 이걸 다 못 잡아?
라스리안 온. 집중하세요. 가엔나.
이런 거 잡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닙니다, 형들. 어우, 쉣. 아니, 근데 이게 유치하라서 거리가 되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변신 풀린다. 변신하고 싶은데. 음. 자, 말했죠?
포탑을
나오는 거 잘 걸어야 된다고. 좋아요. 자, 이렇게 사이드 자르면은 지금부터는 압박이 되겠죠? 제가 bottom 하겠습니다. 자크 미드 보내고 지금부터 운영을 하면 되는데, 안 물리는 선에서 bottom 타워 때려주고 이렇게 뚫, 뚫, 뚫는 거야. 하나씩. 원래는 안 비비고 그냥 바론 버프 묻히고 그냥 미드 다섯만 가면 끝나요.
흔들리지 말아요.
바론 먹고 죽어서 그렇지.
가엔나.
이 딜 보면 좀 이상하지 않음? 아니, 물론 잘 큰 것도 맞는데 세! 어.
함께하시. 가엔나.
봐봐 형들, 이거 데미지 좀 이상하다니까 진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지르 불쌍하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
마무.
아, 벨베스 평타봐. 개귀엽다. 데미지 보여드림? 데미지 보이죠? 아, 진짜 야무져. 어. 이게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야. 이거 딜 버그 있어. 자, 크라켄 버프 이후로 벨베스가 진짜 많이 좋아지긴 했어, 내 생각에. 뭐 킨드레드 이런 것보다 얘가 제일 최대의 수혜자가 아닌가. 어? 최고의 수혜자. 한 번씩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. 딜 진짜 세서 재밌어.